안녕하세요. 구미아는언니입니다. 구미아는언니는 밴드를 개설하였습니다. 밴드로 들어오시면 더욱 다양한 옷들과 영상에서 소개시켜주지 못한 옷들을 하나씩 하나씩 올려놓고 있으니 꼭 들어오셔서 참고하시고 구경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모자, 신발, 가방, 액세서리 등 다양한 것들을 올려놓고 있으니 꼭 들어오셔서 구경하세요. 먼저 제가 입은 마 자켓을 한번 소개해 보겠습니다. 이제 여름이 되면 이제 마 린넨 소재를 입는 계절이 또 왔어요. 그만큼 또 날씨가 더워지면 또 시원하게 또 에어컨 있는 데서 이렇게 입으시면 이 마 린넨 소재니 더 통풍도 잘 되고 해서 너무 시원하게 느껴지는 그런 소재예요. 보시면 이 아이는 색상은 저는 지금 브라운 색상을 입었고요. 브라운 색상, 또 화이트 색상, 그 다음 연베이지, 오트밀 색상과 그 다음 블랙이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추가적인 색상은 제가 밴드에 올려놓도록 할 테니까 또 궁금하신 사항은 문자주시면 또 사진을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지금 그래도 제가 이렇게 좀 색상이 여러 가지 나오지만 또 제가 입고 이렇게 보여드린 색상은 좀 잘 나가고 또 언니들이 좋아하는 색상이라서 제가 이렇게 메인 색상으로 입고 있습니다. 저는 지금 브라운 색상을 입었어요. 사이즈 55부터 77 언니들까지 누구나 입었을 때 정말 예쁘게 떨어지는 그런 자켓입니다. 카라가 이렇게 되어 있고요. 소재가 린넨이다 보니까 보통 이 얇은 린넨은 굉장히 구김이 많이 가거든요. 근데 물론 린넨은 구김이 가는 그 또 그런 구김이 가서 자연스러운 그런 멋스러움이 더 있지만 이 아이는 그래도 그렇게 얇은 린넨가 아니라 지금 계절에 딱 입기 좋으면서도 여름까지 이어서 입을 수 있는 그런 린넨 두께감이에요. 카라에다가 단추가 또 이렇게 기본 단추가 되어 있고요. 그 다음 보시면은 이렇게 주머니는 아니지만 이렇게 주머니처럼 또 여기다 포인트를 또 이렇게 양쪽에 이렇게 넣어 주었습니다. 그 다음 이 아이는 밑에 스트링이 조절되기 때문에 품은 언니들 그 체형에 맞게 품을 조절할 수 있어서 이렇게 조절하시면 될 것 같아요. 저는 그냥 가볍게 스트링 끈을 매어서 이렇게 그냥 편하게 한번 입어봤습니다. 기장감은 그렇게 짧거나 길지 않고 요런 린넨 바지라든지 와이드 통바지, 요즘에는 이렇게 긴 기장을 선호하지 않고 그런 기장들이 긴 것들은 좀 촌스럽고 요즘에 트렌드에 맞게끔, 그렇다고 해서 기장이 너무 짧고 그러진 않아요. 이렇게 품도 넉넉하기 때문에 우리 55, 77 언니들도 다 입을 수 있어요. 소매 밑단 보시면 소매 밑단에도 이렇게 단처리가 박음질 하나도 굉장히 고급진 그런 소재이고 고급지게 디자인을 내줬어요. 이렇게 보시면 소매에 또 주름을 다 접어서 또 이렇게 박음질을 붕 뜨는 그런 느낌이 아니라 탁 감기듯이 이렇게 다 단처리를 깔끔하게 또 스티치 점선을 박아주어서 접어서 이렇게 주름 점선으로 다 박아주었습니다. 소매단도 좁지 않으면서 기장감도 우리 언니들 이제 여름이라 하더라도 짧은 기장감은 왜 팔꿈치도 드러내기가 좀 그렇고 그럴 때 팔꿈치 아래로 내려가는 기장이라서 그냥 이렇게 시원하게 또 린넨 소재다 보니까 정말 시원하면서도 굉장히 고급지고 멋스러운 그런 린넨 자켓이에요. 뒤태도 보시면 뒤에도 이렇게 스티치 박음질을 등판을 넓어 보이지 않게 세로 가로로 다 스티치 처리를 이렇게 넣어 주었습니다. 이렇게 입었어요. 저는 지금 린넨 뒤에 또 소개해드릴 린넨 바지와 함께 또 이렇게 코디를 해보아서 이렇게 자켓을 입어봤습니다. 이렇게 색상은 브라운 색상이지만 완전히 날씨가 더워지면 또 브라운 색상, 카멜 색상 이런 색상들이 또 언니들 여름에 또 멋스러운 색상이라서 또 많이들 선호하시기 때문에 이 색상도 탁하지 않으면서도 굉장히 우아하면서 고급지면서 색감에서 오는 그런 자연스러운 그런 고급짐이 있습니다. 그 다음 제가 안에 입은 나시 top을 한번 소개해 보겠습니다. 자켓을 제가 한번 자세히 한번 더 보여드려 볼게요. 뒤태가 요렇게 세로로 또 세로로 가로로 요렇게 스티치 박음질을 아주 꼼꼼하게 등판이 넓어 보이지 않게 해주었어요. 또 원단도 린넨 소재에 아주 하늘하늘하게 너무 얇지 않아서 구김도 그렇게 많이 가지 않아요. 그 다음에 소매 밑단, 그 다음 밑단에도 이렇게 스트링으로 조절될 수 있게끔 이렇게 자켓입니다. 그 다음 제가 입은 안에 나시 top을 한번 소개해 보겠습니다. 이 아이는 저는 지금 연 베이지를 입었고요. 그 다음 브라운 색상, 그 다음 화이트 색상, 블랙 색상 이렇게 네 가지가 나와요. 이 아이는 사이즈가 55부터 우리 마른 77 언니들까지 추천해 드리도록 할게요. 통통 77, 큰 77 언니들은 여기 암홀이 조금 작으실 수 있어서 별로 추천해 드리지 않고 그 외에 마른 77 언니들까지는 입었을 때 정말 예쁜 그런 브이넥으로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보시면 목선의 브이넥이지만 펀치로 다 이렇게 또 레이스 같은 펀치로 다 넣어줘서 밋밋하지 않으면서 이렇게 다 또 소매, 요 팔뚝 소매 어깨선에 살짝 내려오는 소매 캡인데 요렇게 너무 나시로 탁 되어 있으면 또 벗을 때 또 요렇게 암홀 부분, 겨드랑 부분이 민망할 텐데 얘는 어깨를 살짝 감싸주기 때문에 그렇게 민망하지 않고 안에 또 소재가 면 소재라서 굉장히 통풍 잘 되고 너무 시원하게 입을 수 있는 그다음 요런 또 린넨과 면이 섞인 그런 나시예요. 기장감도 그렇게 짧지 않아서 지금 이렇게 나시 안에 또 너무 티에다 입기에는 여름에 또 더워서 이렇게 그것도 마자켓이라든지 또 시원한 여름 점퍼라든가 이렇게 걸칠 때 안에 이렇게 아우터 안에 활용하시기 너무 좋은 나시예요. 스판성도 있어서 굉장히 편안하고 살짝 여기 보시면 이 어깨선이 너무 예쁘게 잘 돼 있어요. 너무 요렇게까지 요렇게 소매가 딱 나시로 입으면 또 간단하게 또 실내에서 옷 벗을 일도 있잖아요. 너무 덥고 이럴 때는, 그럴 때 너무 민망하지 않게 어깨를 감싸주고 또 감싸주면서 어깨 여기에 또 목선 라인처럼 펀칭 레이스를 달아주어서 굉장히 또 세련돼 보이게 이렇게 기장감도 그렇게 짧지 않아요. 품 이렇게 뒤에는 이렇게. 그다음 브라운 색상도 굉장히 왜 화이트 린넨 자켓이라든지 조금 아우터가 좀 화사한 오트밀, 베이지, 연한 자켓을 입을 때는 또 안에 이렇게 또 브라운으로 매치해서 입으셔도 굉장히 세련돼 보일 것 같아요. 블랙도 기본이고, 네, 이렇게 화이트 색상도 나옵니다. 얘는 지금 연 베이지, 오트밀 색상 같은 연 베이지 색상이에요. 예, 55부터 마른 77 언니까지 추천해 드리겠습니다. 그 다음 제가 입은 마바지를 한번 소개해 보겠습니다. 이제 아무래도 여름이다 보니까 이런 린넨 소재들이 굉장히 이제 또 계속 진행을 하고 많이 나오는데, 요 바지는 지금 이렇게 호크로 되어 있고요. 그 다음 뒤에는 고무밴드로 되어 있어서 주머니가 되어 있고, 그냥 뒷밴드가 있어서 굉장히 편안하면서 너무나도 편하게, 그 다음 시원하게, 정말 구김이 많이 가는 그런 린넨 소재는 아니라서 면도 같이 혼방되어 있는 거라서 생각보다 구김이 그렇게 많이 가진 않아요. 이렇게 핏이 약간 과하지 않은 일자 핏보다는 살짝 통이 있는 그런, 그다음 기장감도 그렇게 짧거나 길지 않아서 5부터 우리 77 언니들까지 다 누구나 입었을 때 정말 예쁜 핏감이고, 또 이렇게 요 바지는 영상 뒤에 제가 따로 가까이 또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게 마바지 첫 번째 호크 주름 바지고요. 저는 베이지 색상을 입었고 이 아이는 베이지, 그 다음에 먹색, 카멜 색상, 그 다음에 아이 색상 이렇게 나와요. 얘는 지금 오트밀 베이지입니다. 그 다음 두 번째 마바지를 한번 소개해 볼게요. 요 두 번째 마바지는 첫 번째 마바지 소개시켜준 바지에 비해서 조금 더 약간 더 얇은 감이 있어요. 그래서 요 아이도 정말 시원하게 입을 수 있고 앞에는 이렇게 단추 또 지퍼로 되어 있고 뒤에는 고무밴드로 되어 있어서 정말 편안하고 주머니가 양쪽에 이렇게 되어 있어요. 그 다음에 밑단을 보시면 이렇게 밑단에 그냥 밋밋하지 않게 또 하단 보시면 스티치로 밑단과 그 위에 무릎선 그 근처에 이렇게 스티치로 박음질을 해줘서 전체적으로 입었을 때 굉장히 세련되게 이렇게 디테일도 신경 쓴 그런 바지입니다. 소재가 얇아서 이 아이는 정말 한여름에도 너무 시원하게 입을 수 있는 면 소재의 바지입니다. 린넨과 면이 혼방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주머니가 이렇게 되어 있고요. 이 아이는 뒤에 제가 또 입고 한번 연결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입은 이 바지도 같이 가까이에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이렇게 색감은 이 아이는 지금 브라운 색상이고요. 베이지와 블랙 색상 나옵니다. 두 번째 면 혼방된 바지는 베이지, 그 다음 브라운, 블랙이 나오고 첫 번째 바지는 오트밀 연베이지와 화이트 색상, 그 다음 먹색, 카멜 색상 이렇게 따로 제가 밴드에 추가적인 색상은 올려놓도록 할 테니까 그렇게 참고하셔서 들어오셔서 보시고 그래도 다른 색상이 궁금하다 하시는 언니들은 언제든지 문자 주시면 제가 사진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아이도 5부터 77 언니까지 다 입을 수 있는 사이즈예요. 요건 제가 잠시 뒤에 한번 입고 나오겠습니다. 첫 번째 입은 마바지 자세히 보여드리겠습니다. 이렇게 호크와 뒤에 고무밴드 되어 있고 주머니 되어 있고 약간 일자 핏보단 조금 통인 그런 핏으로 쭉 빠졌습니다. 밑에 하단 보시면 이 아이도 이렇게 밑단에다가 스티치로 중심에 박음질을 이렇게 해줘서 밋밋하지 않으면서 다리선이 굉장히 예쁜 핏으로 보이게끔 이렇게 또 디테일도 신경 썼어요. 그 다음 뒤에도 마찬가지로 그냥 이렇게 그 다음 제가 두 번째 바지 보여드렸던 진 브라운 색상은 약간 1번 소개했던 지금 금방 바지보다는 약간 배기통이에요. 그래서 굉장히 뭔가 편안하면서도 굉장히 이런 핏을 좋아하시는 우리 언니들도 굉장히 많으시거든요. 이거는 고무밴드 호크로 되어 있고 그냥 전체적으로 약간 과하지 않는 살짝 배기 핏이면서 약간 항아리 느낌, 가벼운 항아리 느낌의 핏이라서 굉장히 위에 이렇게 조금 숏한 요런 디자인의 아우터와 또 같이 이렇게 겸해서 입으시면 너무 세련되고 예쁜 것 같아요. 뒤에 주머니도 이렇게 되어 있고 굉장히 입었을 때 너무 가볍고 너무 시원해요. 진짜 요 두 번째 소개해준 바지 핏입니다. 요 아이는 브라운, 또 베이지, 그 다음 먹색 요렇게, 아 아니다, 브라운 색상과 블랙 색상, 그 다음 연 베이지 색상이 나와요. 그 다음 제가 입은 점퍼를 한번 소개해 보겠습니다. 이 아이는 가디건 느낌의 정말 여름에 우리 구미 아는 언니의 정말 작년부터 너무 시그니처처럼 너무 잘 나가는 그런 가디건 점퍼인데요. 그냥 아주 그냥 심플하고 모던하면서도 이 아이가 주는 아주 깔끔하면서도 멋스러움이 있거든요. 제가 보시면 이 아이는 요렇게 기본 목선과 소매 밑단과 그다음 하단 밑단에는 요렇게 시보리로 요렇게 띠를 다 해주었고요. 그 다음에 이 아이는 폴리와 면 소재로 혼방되어 있는 건데 굉장히 딱 에어컨 바람에 들어가면 이 찬 쿨 소재에 딱 피부 닿았을 때 너무 시원하게 쿨 느낌이 나기 때문에 정말 에어컨 바람 차가울 때 이렇게 뭔가 하나 걸쳤으면 좋겠다 할 때 너무 유용하게 입을 수 있는, 그 다음에 저처럼 이렇게 top 안에 그냥 훅 걸치셔도 어디 여행 갈 때나 또 어디 해외여행 갈 때도 가방에 막 그냥 말아가지고 넣었다가 아주 그냥 아침 저녁으로 기온이 그럴 때, 비가 올 때, 이럴 때, 장마철 때 입기 너무 좋아서 정말 가격도 가성 대비 너무 착한 아이라서 정말 적극적으로 추천해 드리겠습니다. 사이즈 55부터 77 언니들까지, 큰 사이즈 77 언니는 조금 작을 수 있어서 그거 큰 사이즈 77 언니 아니고 정 사이즈 77 언니까지는 다 입을 수 있는 사이즈예요. 요 아이가 베이지 색상이고요. 베이지 색상과 그 다음에 아이 크림 색상이 나오고요. 그 다음 네이비 색상 이렇게 나옵니다. 보시면 이렇게. 이 아이는 기본 아무것도 없는 깔끔한 그런 그런 디자인이고요. 그 다음 제가 입은 건 등판이 보시면 이렇게 프린트가 되어 있어요. 요 차이예요. 두 가지가 있습니다. 요거는 기본 그냥 깔끔하게 아무것도 없는, 그 다음에 사이즈나 디자인은 똑같아요. 단지 아무것도 없이 깔끔한 요 디자인과 뒤에 등판에 이렇게 프린트를 넣어준 이렇게 두 가지 틀린 디자인이에요. 그래서 그거를 제가 기본 스타일 또 등 뒷판 프린트 되어 있는 프린트 가디건 이렇게 써 놓을 테니까 또 모르시면 헷갈린다 하시는 분들은 문의를 주시면 제가 또 알려서 사진을 올려주시던지 제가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이렇게 기본 민자 프린트 되어 있는 거, 색상은 같이 베이지, 네이비, 크림 아이 색상 이렇게 세 가지가 나와요. 제가 입은 모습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저는 등판에 프린트가 되어 있는 그 자켓을 입었어요. 되게 깔끔해요. 그 다음 여기 집업에 하단에 그냥 시보리가 되어 있고, 소매 밑단하고 기장감도 짧지 않아서 정말 이 아이는 정말 가성 대비 너무 하나씩 소장하고 계셔도 정말 매장에서도 인기 짱, 정말 반응이 뜨거운 그런 아이예요. 제가 1번 바지랑 같이 입어도 예쁘고요. 이거는 그 다음 제가 늘 자주 소개시켜 주었던 뭐 와이드 통바지라든지 또는 치마라든지 뭐 반바지 어떤 걸 매치해서 입으셔도 이 아이는 아주 유용하게 활용하게 잘 입을 수 있는 아이라서 적극 추천해 드리겠습니다. 나 이런 그림이 좀 싫다 하신 언니들은 그냥 깔끔한 디자인으로 하시면 되고요. 등판에 이렇게 또 포인트 하나 장식이 있는 게 좋다 하신 언니들은 이걸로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오늘도 여름에 한여름까지 또 가볍게 입을 수 있는 가디건 점퍼와 또 마 린넨 자켓, 또 여름에 린넨 하면 또 굉장히 멋스럽고 고급스러움이 있잖아요. 그 린넨 자켓과 또 바지, 린넨과 면이 혼방된 아주 시원하게 입을 수 있는 일자통의 바지와 또 통이 좀 있는 그런 배기통의 바지를 소개해 보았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 영상에서도 예쁜 옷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